피부 컨디션에 대한 하소연을 좀 자주 했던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속광이
Now, you give him everything he wants, you understand?
안녕하세요, 이나쌤입니다. 음, 기억하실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최근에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도 그렇고 유튜브 영상에서도 그렇고 피부 컨디션에 대한 하소연 아닌 하소연을 좀 자주 했던 것 같아요. 뭔가 한 살 한 살 해가 계속 바뀌면서 피부 컨디션이 정말 많이 바뀌고 더 많이 예민해지고 기복이 제 의지랑 제 컨디션이랑 상관없이 피부 컨디션 자체가 계속 심해지는 것 같은 기분을 계속 느꼈거든요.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게 너무 많은 브랜드에서 정말 다양한 제품이 나오고 써보지 못한 이런 것도 있구나 싶은 그런 제품들이 너무 많이 출시하다 보니까 또 궁금하잖아요. 써보고 막 테스트해보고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뭐 피부 컨디션이 늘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또 계속 테스트를 해봐야 저한테 더 좋은 제품을 찾을 수도 있고 또 좋은 거 발견하면 추천드릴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무한 반복인 것 같아. 그러던 와중에 개복치 같던 제 피부에서 딱 십오 분만 투자하면 되는 루틴이 생겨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지금 뭔가 이 속광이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영상을 찍기 하루 전, 어제 바로 오늘 알려드릴 루틴을 그대로 딱 하고 지금 아침 컨디션 상태인데요. 좀 매트하게 파우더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얼굴에서 이런 속광이 올라오는 듯한 느낌 보이시죠? 안색이 맑아지면서 속광이 올라온 것 같은 요 루틴이거든요. 아, 그리고 이벤트도 준비해왔는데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 구매하실 수 있도록 특별 코드를 발급드려서 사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또 하나는 요 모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패키지를 다섯 분께 드리는 그런 선물 이벤트가 있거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이벤트도 설명 잘 들어주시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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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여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유분감이 너무 많이 올라와서 정말 이 유분감, 넘치는 유분감을 어떡하지? 하는 게 저의 약간 고민 포인트였다면 최근에는 각질도 많이 생기면서 피지도 올라와요. 코에 유분감도 있어요. 근데 속건조가 너무 심하고 텁텁하고 복합적인 문제들로 인해서 한 번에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수분감, 유분감 가득한 제품을 발라줘도 뭔가 모르게 텁텁하고 거칠고 유분감만 겉도는 느낌이 심했거든요. 이 피부 관리할 때 보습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게 우리 피부에 불필요한 각질들, 탈락된 각질들을 잘 정리해주는 게 정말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데요.
조금 더 우리 피부 재생 주기에 대해서 정말 가볍게만 설명을 더 드리자면, 내 피부에 뭐 유분이나 피지 그리고 외부 환경으로 인해서 수명을 다한 죽은 각질들이 자연스럽게 벗겨지고 또 새로운 세포가 생성되고, 이 과정이 이십팔 일을 주기로 보통 이렇게 돌아간다고 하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살 한 살 노화가 진행되고 해가 바뀌면서 이 역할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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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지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기가 길어지는 거죠. 이십팔 일을 평균 기준으로 한다면 한 해 한 해 갈수록 뭐 삼십 일, 사십 일, 오십 일 이런 식으로 탈락되는 주기가 점점점 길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진작 떨어져야 될 이런 죽은 각질들이 보이지 않게 내 피부에 막 이렇게 덕지덕지 붙어 있는 거예요. 당연히 내가 아무리 비싸고 좋은 제품을 그 위에 발라도 이 피부 안으로 흡수되는 게 아니라 죽은 각질에만 붙어서 제대로 흡수되지 못한 상태에서 나는 열심히 잘 바른다고 바르는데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만큼 이 보습과 영양을 주지 못하는 거죠. 모공에 있는 모공 속 피지들이 각질에 막혀서 막 트러블이 올라오기도 하고 계속 이렇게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이 방법은 십오 분 동안 각질 케어도 하고 보습도 하고 마무리 팩까지 하는 초간단 루틴인데요. 총 네 단계입니다. 아, 근데 네 단계 너무 귀찮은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고 당연히 생각하시겠죠? 저도 그랬어요. 집에 가서 막 관리하고 막 맨날 맨날 이렇게 하고 이런 스타일이 사실 못 돼요. 귀차니즘이 너무 심해가지고 로션 하나 잘 발라도 나는 오늘 할 일을 다 했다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제가 이 네 단계를 다 맞췄다는 거는 하실 수 있어요. 진짜 정말 하실 수 있고, 이 네 단계가 바르고 씻고 뭐 닦아내고 이런 단계가 아니라 그냥 시간 맞춰서 단계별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바르면 되는 거라서 오히려 번거로움 없이 슥슥슥 하실 수 있고, 전문가분의 꿀팁 레시피를 쏙 빼와가지고 십오 분 만에 압축했다고 느낄 정도로 쉽고 빠르고 간편하고 확실해요. 제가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 빠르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 일제! 일제는 각질 제거의 역할을 해요. 평소 쓰시는 폼 클렌징 쓰셔서 가볍게 세안해 주시고요. 물기도 닦아주세요. 가이드 양만큼 펌핑을 해서 요 부들부들한 브러쉬로 힘 빼고 슥슥슥 발라주시면 됩니다. 브러쉬 모가 부드러워서 자극적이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 분 정도 방치해줄게요. 이게 피부 타입에 따라서 펌핑 횟수, 뭐 내가 바르고 싶은 부위, 그리고 방치 시간을 조금씩 조절하시면 되니까 제가 정해진 가이드대로 최대한 설명을 드리겠지만 피부 타입에 따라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주로 요 코 부분이랑 볼 부분이 피지가 좀 많이 올라오고 유분지는 부위라 가장 먼저 발라줘요. 그리고 뭐 이런 이마, T존, 턱 밑에도 whitehead가 좀 잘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비교적 피지와 유분감이 잘 올라오지 않는 외곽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예전에는 알갱이가 들어간 물리적인 힘이 들어가는 스크럽을 잘 사용했었는데 피부가 많이 예민해지고 나서부터는 그런 알갱이들이 좀 자극적이게 느껴지더라고요. 일, 이 년 전쯤부터는 산을 이용한 화학적 필링을 잘 사용을 했었는데 이 제품도 산으로 된 제품이어서 물리적으로 막 문지르거나 알갱이들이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아서 되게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끝입니다. 이 분 방치하시고 이 단계 바로 넘어갈게요. 뭐 닦아내고 씻어내고 이런 거 없이 바로 그 위에 발라주시면 되는데, 이제는 이 피부를 좀 진정해주고 피에이치 밸런스를 맞춰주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단계 또한 꿀팁이 없습니다. 똑같이 발라주세요. 저는 첫 번째 단계 발랐던 순서를 그대로 코 주변, 볼 주변, T존, 마지막 선 라인 쪽으로 이 순서대로 발라줍니다. 삼 분 방치하시고 바로 삼 단계로 넘어갑니다. 정말 쉽죠? 간단하죠? 바르면 끝입니다. 삼제는 저는 듬뿍 떠가지고 수면팩처럼 바르는 걸 좋아하는데요. 여기서도 꿀팁이 없이 그냥 <laughs> 듬뿍 듬뿍 발라요. 근데 아 하나 정말 드디어 꿀팁을 드릴 수 있는데, 이 단계에서는 저는 괄사를 하거든요. 얼굴 마사지로. 만약에 내가 정말 시간이 없고 이것까지는 못하겠다 하시면 뭐 어쩔 수 없지만 한번 해보시면은 안 하실 수가 없을걸요. 저도 합니다. 저도 씻으러 가기 전에 이 도자기 괄사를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단계에서 꺼내와가지고 얼굴을 전체적으로 마사지 하는데요. 바로 이 쿨링감으로 진정시켜주면서 흡수도 도와주면서 얼굴의 근육을 전체적으로 풀어주는 거예요. 드라마나 넷플릭스 같은 거 틀어놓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이렇게 문지를 때도 있고, 아니면 유튜브에 얼굴 마사지, 괄사 마사지 치면 정말 많은 영상이 나오잖아요. 그중에서 아, 내가 오늘은 턱을 조금 어떻게 해봐야겠는데 하면 턱 관련된 마사지, 그리고 뭔가 광대 어, 좀 해야겠는데 광대 관련, 이런 식으로 꽂히는 포인트를 찾아서 그날그날 하고 싶은 포인트대로 마사지를 하는 거예요. 이게 괄사가 빠지니까 답이 없더라고요. 그냥 평소에 스킨로션 바르고 마무리 단계에서도 냉장고에서 꺼내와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편이에요. 약간 얼굴 라인이 정리되는 것 같으면서 붓기가 빠지니까 확실히 뭐 사진 찍거나 뭐 이런 날에는 이렇게 좀 내 마음대로 양껏 원하는 부위를 잘 잡아주고, 이제 진짜 마지막 랩핑팩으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랩핑팩이라고 하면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이걸 딱 봤고 엥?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랬었거든요. 요 팩이 생소해서 그렇지 크게 어려운 건 없으시고, 이렇게 마사지 다 한 얼굴에 팩을 딱 뜯으면 하늘색 필름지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건 자동으로 떨어지고 이제 그 필름지가 붙어있던 면을 얼굴 전체적으로 이렇게 쓱쓱 문질러주면은 제일 얇은 비닐 같은 요 랩팩은 얼굴에 딱 밀착돼서 붙어있고, 겉에 붙어있던 흰색 종이 같은 무슨 재질이라고 해야 되지? 무튼 그거는 그냥 스르르륵 벗겨지면서 랩만 얼굴에 완전 얇게 붙어 있거든요. 손으로 했는데 좀 덜 붙은 것 같다, 뭐 이런 코 사이사이나 이렇게 굴곡진 부분이 좀 덜 된 것 같다 하시면 아까 사용했던 우리 브러쉬나 아니면 실리콘 브러쉬 이용해가지고 한 번 더 밀착시켜주시면 자연스럽게 크게 힘 들이지 않고 떼질 겁니다. 이게 엄청 얇게 피부에 탁 붙어 있어서 뭐 이렇게 움직이거나 머리 말리고 해도 떼지지 않고, 저번에는 이렇게 팩을 붙여놓고 머리 말리고 나가서 할 거 하는데 제가 순간 팩 붙인 걸 까먹은 거예요. 그 정도로 완전 얇고 가벼워서 붙였다라는 느낌이 정말 안 들고요. 엄청 얇게 밀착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붙여놓고 팩하는 시간은 원하시는 만큼 하시면 되는데 저는 보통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그걸 최소 시간으로 잡고 더 이상 많이 붙여놓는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뭐 삼십 분이나 한 시간이나. 왜냐면 이 랩핑팩이 산소가 투과되는 그런 팩이래요. 열두 시간 정도 붙이고 있어도 가능한 팩이라고 담당자님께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보통 생리 전이나 아니면 유분감 너무 많이 올라올 때, 그럴 때는 어, 한 일주일이나 십 일 텀으로 이 회 정도 하는 것 같고요. 유독 너무 건조하고 예민하다 할 때는 한 번 정도 텀으로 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권장하는 시기를 추천을 드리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 피부 컨디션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 내 피부 컨디션에 맞춰서 그 날짜랑 전체적으로 도포하는 횟수, 양, 부위 순서를 정말 입맛에 맞게 조절하시면 되니까 크게 걱정하실 거 없으실 것 같고, 네 단계로 나눠져 있어서 조금 복잡해 보일 뿐이지 정말 간단하거든요. 바르면 끝! 바르면 끝인 제품이기 때문에 오히려 손이 잘 가요. 이렇게 단계별로 탁 차려놓고 하면은 스스로한테 관리를 해주는 기분이 들어서 말 그대로 진짜 홈 에스테틱이에요. 타입에 맞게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시다 보면 안색이 균일해지면서 전체적으로 안정된다는 거를 분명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피부에 자연스러운 속광이 올라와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가가 삼십만 원이에요. 근데 요 관리를 한다는 느낌을 받으시면서 요 효과를 보시면 사실 아깝지 않은 돈이긴 한데, 그래서 제가 이제 담당자님께 부탁을 해가지고 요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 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요 이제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이게 헷갈리지 않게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좀 보고 말씀드릴게요. 정가가 원래는 삼십만 원인 제품이에요. 근데 국내 런칭 이벤트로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십구만 팔천 원에 판매될 예정인데, 거기에다가 거기에다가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거기에서 또 십 퍼센트를 추가 할인을 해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특별 코드를 발급해주신다고 하는데 삼십사 퍼센트에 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하면 총 십칠만 팔천이백 원입니다. 그러면 거의 삼십만 원짜리 제품이 십칠만 팔천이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이벤트는 제품 사용하고 싶은 이유라든지 피부 타입 고민이라든지 자유롭게 댓글 달아주시면 그중에 다섯 분을 뽑아서 우리 요 일, 이, 삼, 사 단계, 사 단계 요 키트 세트를 다섯 분 추첨을 통해서 드린다고 하니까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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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주세요. 자세한 방법은 제가 댓글로도 남겨놓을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하셔서 선물, 할인 많이 최대한 많이 받아가세요. 감사합니다.